다음 셀에 입력한 내용 중 문자열로 인식되지 않는 것은, 자, 1번. 자, 작은 따옴표, 자, apostrophe 하고요. 2009 썼어요. 숫자 앞에 여기다 작은 따옴표, 자, apostrophe 하고요. 2009 이렇게 썼어요. 자, 이렇게 하고 엔터를 눌러보니까 맞춤이 왼쪽으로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은 바로 이건 문자로 인식을 한다라는 소리예요. 자, 여기에서 요거 한번 눌러보면요. 얘는 언제든지 이제 숫자로 변환할 수 있고요. 여기 이제 오류 표식이 떴는데, 자, 오류 무시를 누르게 되면 요거 이제 없어지고요. 자, 그래서 숫자 앞에 요거 작은 따옴표를 붙이고서 입력하면 얘는 문자로 인식된다. 맞는 말이고요. 120 곱하기 20 이렇게 해놨네요. 자, 얘 보세요. 왼쪽으로 들러붙었죠? 자, 왼쪽 맞춤이 됐으니까 얘는 문자로 인식이 돼요. 4 더하기 5도 마찬가지고요. 는을 붙여서 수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지 않으면 사칙 연산자 이렇게 별표 곱하기로 인식을 하지 않고 그냥 얘는 하나의 문자로 인식된다는 거죠. 그래서 숫자 플러스 문자가 돼서 얘는 문자 데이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쟤를 숫자로 인식하려면 는을 쓰고 120 곱하기 20을 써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문자로 인식되더라. 맞는 말이고요. 자, 3번 2.542 플러스 04 이렇게 돼 있네요. 바로 얘예요. 자, 얘는 원래는 입력을 24,500을 입력했어요. 이런 애는 이렇게 지수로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1, 0, 0, 0, 0, 0 그래서 이 셀의 너비를 넘어갔어요. 자, 이렇게 넘어갔을 때 얘를 짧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수 형식, 이런 지수 형식으로 숫자가 짧게 변하죠. 자, 이거의 의미는 얘 같은 경우는 1 곱하기 10의 11제곱. 자, 지수는 이런 제곱, 뭐 a의 n제곱 이런 식으로 거듭제곱식으로 표시하는 것이 이제 지수 형식이죠. 그래서 얘는 2.45 곱하기 10의 4제곱. 자, 여기 공사가 바로 이제 4제곱을 의미해요. 그래서 얘를 풀어서 보니까 2.45 곱하기 10 곱하기 10 곱하기 10 곱하기 10 4번 했으니까 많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 24,500을 지수 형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숫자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정렬이 됐고요. 자, 4번 4 플러스 5 얘도 마찬가지죠. 는을 안 썼기 때문에 이 플러스는 연산자 플러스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생긴 문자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숫자와 조합이 되었을 때, 조합이 되었을 때도 어떤 문자는 숫자로 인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 다 이해하는 애들이에요. 숫자 앞에다가 우리 통화 표시, 원 표시라든가 혹은 달러 표시, 각국 통화 기호를 넣었을 때는 얘는 숫자로 인식되더라. 자, 백분율을 의미하는 퍼센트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천단위 구분기호, 요 쉼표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소수점을 의미하는 요 점도 숫자랑 같이 쓰면 얘는 다 숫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정답은 뭐예요? 3번. 자, 여기서 이자가 들어갔다. Exponent. 자, 지수 형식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숫자로 인식된다는 거.